포즈만 게, 되게 떡볶이 국물 흘리고 싶은 거 알죠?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이 사랑하는 해군 희재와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시간만 희재 씨의 사진을 마음껏 찍어갈 수 있는 기회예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잘 사진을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해군 희재의 모습.
2층에서 찍고 3층에서 찍은 사진을 봤는데 그런 글이 있더라고요.
네. 어떤 거요?
최대한 노력해서 땡겨서 찍었는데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어요. <laughs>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가까이 가서 하고 싶은데 그래도 찍으세요.
네.
그림자 진다고요? 네.
아, 네.
네, 여러분.
아, 경례가 멋있네요, 경례. 이게 경례도 사실 각을 잘 살려야 되고, 이게 되게 힘들거든요. 아, 근데 되게 멋있습니다. 그리고 이 경례를 하더라도 각이 안 나오는 사람들이 있는데, 희재 씨는 잘 나오네요, 각이.
5, 9. 경례. 경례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경례 멋있잖아요.
필승!
오!
빰빰빠밤빰빰빰빰빰빰. 이 노래에 진짜 추억이 가득 담겨 있거든요.
저는 육군이라 모릅니다.
이 노래가 아침에 이제 기상할 때 있잖아요.
네. 아.
6시 저희가 전역한 지가 굉장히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6시 45분인가?
네. 네.
그러면 총기상 25분 전 이렇게 울리면서 해군가가 딱 나와요. 그럼 저희가 자다가 다 깨잖아요.
아. 예.
그때 기분이 정말 안 좋습니다.
제일 안 좋을 때죠, 사실.
그래서 군인 해군들이 이 해군가 들으면 아, 일어나야 된다. 하루 일과가 시작이다 또.
예. 예.
그때 당시에 굉장히 괴로웠었죠.
근데 지금은 굉장히 즐겁죠? 한편으로는.
아, 네.
예. 자, 좋습니다. 자, 제대하고는 처음 입어보는 옷일 것 같아요. 네. 진짜 팬분들을 위해서 입은 겁니다. 네.
그쵸, 그쵸.
평상시에 입을 일은 1도 없을 거 아니에요?
어휴, 제가 이걸 평상시에 왜 입습니까?
네. 아니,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농담이지만 안 찢어버린 게 다행이죠.
쳐다보기도 싫은데.
네. 아.
까꿍!
<laughs> 갑자기 군복을 입고. 네.
까꿍 해달라고 하셔가지고.
네, 좋습니다. 사진으로 많이 담아갈 수 있는 시간을 드리고 있습니다. 네. 잘 담고 계시죠?
네.
네.
우리 큰아버지도 찍고 계시네요. 예, 예.
보시죠. 네. 네, 좋습니다.
하울링이 나서 갈 수가 없어요.
그거 한번 해주면 안 돼요? 그 명대사 있었어요. 뭐? 열난다고? 심지어 미열난다고? 딱 기다려. 너의 명예해군 희재가 출동 있지 않습니까?
뭐? 열난다고? 심지어 미열난다고? 너 딱 기다려.
딱 기다려, 딱 기다려.
너의 명예해군 희재가 출동할 테니까.
너의 명예. <laughs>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아, 자, 멋있어요. 네, 멋있어요.
좋습니까?
예. 그리고 진짜 저도, 주위에 이제 해군 친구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 복장 나올 때 멋있다 하는데 사실 그렇게 멋있지 않은 애들이 많았거든요.
아,
소화하기가 굉장히 힘든 옷인데 희재 씨니까 이게 가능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
맞습니다.
그쵸?
네. 제가 이렇게 해군 부대 안에 다니면서도 이렇게 해군복을 입었는데 저처럼 멋진 사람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.
네. 본 적이 없죠. 네. 저도 본 적이 없어요. 네. 이게 아무나 있는 게 아니거든요.
제 군함대 그 얼굴이었거든요.
그럼요.